두 개의 중심이 똑같은 동심원이 있어요. 이렇게 작은 원의 반지름은 1이고 큰 원의 반지름은 3이라고 주어져 있고요. 요 A점에서 작은 원의 접선을 두 개 걷는데 만나는 교점을 BC라고 했고요. 또 큰 원에서 요 C점에서 접선을 걷어. 그랬을 때 요 AB 직선하고 이 접선하고 만나는 점을 P라고 할 때 기역, 니은, 디귿 중 참인 걸 한번 찾아보래요. 일단은 요 AB가 현이니까 수선의 발을 내리면 당연히 수직으로 2등분 되겠지. 그럼 피타고라스 치면 9 빼기 1이니까 루트 8 되지? 요 길이 얼마 되겠어? 2루트 2가 되고 당연히 요 길이도 2루트 2가 되겠지. 따라서 AB의 길이가 4루트 2인 거는 우리가 쉽게 구할 수 있겠지. 그러면 기역은 맞는 거야. 그 다음에 쌤이 요렇게 BC 보조선 한번 가볼게. 괜찮지? 그러면 얘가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이니까 요 각도를 동그라미라고 한다면 당연히 요 각도가 동그라미가 되겠지. 그리고 요 놈을 X라고 한번 해볼게. 그러면 동그라미 X, 동그라미 X니까 요 큰 삼각형하고 요 조그만 삼각형은 AA 닮음이죠? 다시 한번 써볼까? 삼각형 A, 그 다음에 C, P랑 닮았지? 그지? 뭐랑 닮았어? 삼각형 C, 그 다음에 B, P랑 닮았는데, 자, 니은만 보면요. AP 대 CP야. 그러면 AP 대 CP죠. 그러면 AP 대 CP는 AC 대 CB라고 쓸 수 있죠? 자, AC 대 CB라고 쓸 수 있어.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비율이 AP 대 CP인데 AC 대 CB로도 구할 수 있단 말이야. 근데 AC의 길이는 봐봐. 이렇게 수선을 발내리면 얘도 반지름 1이죠. 중심으로부터 떨어진 거리가 똑같으면요. 요 현의 길이, AB의 길이랑 AC 길이는 같단 말이야. 따라서 요 길이는 4루트 2가 되겠지. 따라서 AC 현의 길이는 4루트 2가 되고 요 CB의 길이만 구하면 되는데 너네 요 두 개의 삼각형이 합동인 걸 알겠지? 그리고 AC랑 AB가 길이가 같으니까 요 삼각형이 이등변이란 말이야. 우린 참을 수가 없지. 이렇게 수선해 발내리면 얘가 수직으로 2등분 되겠지. 쌤이 요 각도를 세타라고 한번 해볼게. 그러면 요 삼각형에서 사인 세타는 3분의 1이 되겠지. 그러면 요 큰 삼각형에서 사인 세타는 뭐가 되겠어? 자, 쌤이 요 길이를 한번 A라고 한번 해볼까? 그럼 얘가 4루트 2분의.
A가 될 거 아니야. 따라서 A 값은 1로 곱해주면 3분의 4 루트 2인데 이 길이랑 길이 같으니까 요 BC 현의 길이는 바로 얘를 두 배 친 3분의 8 루트 2가 되겠지. 그렇다면 얘가 3분의 12 루트 2, 3분의 8 루트 2니까 얘가 몇 대 몇이야? 3대 2가 되겠지. 결국 AP 대 CP는 3대 2니까 너는 탈락이야. 여기까지 됐어? 자, 그러면 디귿을 풀어 돌진하자. 그러면 이 큰 삼각형과 이 조그만 삼각형은 분명히 AA 닮음인데 이 AP 대 CP가 3대 2란 말이야. 너가 3대 2지. 근데 둘이 닮았기 때문에 너가 3대 2면 너도 3대 2가 될 거 아니야. 아니, 이놈 대 이놈이 3대 2면 이놈 대 이놈도 3대 2가 될 거 아니야. 그건 충분히 이해가 되지? 그러면 쌤이 이 길이를 한번 9x라고 놔볼게. 그러면 얘는 몇 x야? 6x가 되겠지. 왜? 3대 2니까. 그 다음에 얘도 3대 2니까 이 길이는 뭐가 되겠어? 4x가 되겠지. 따라와? 자, 그러면 요게 전체가 9x고 얘가 4x니까 요 길이가 뭐가 되겠어? 바로 5x가 되고 그게 4루트 2란 말이야. 그지? 그러면 내가 4x가 BP의 길이니까 여기다가 5분의 4를 곱하고 여기다가 5분의 4를 곱하면 바로 얘가 4x, 즉 BP의 길이가 되고요. 얘는 5분의 16 루트 2가 되는 거니까 디귿번은 명백히 맞겠지. 물론 지금은 교육과정에 빠졌는데 이거 방력정리라고 있거든? 뭐냐면 이렇게 하면 내가 수직이란 말이야. 그러면 너를 두 번 곱한 거는 너 곱하기 너를 이걸 쓰고 있는데 이건 교육과정에 빠져있어.